병원이란 것도 알고 난 적십자 병원이란 것도 모르고 왔잖아.
네.
그 비행기에서 내릴 때도 그저 화가 나서 나는 그저 욕까지 지금 화가 난 상태 돼가지고 그렇게 그 태국에서도 막 조금만 누가 나를 건드리면 막 주먹질하고 막 이랬단 말이야.
음, 음, 어,
그 이민수용소에서도 너무 그저 딸이 괘씸하고 사이가 괘씸하고.
네, 응, 응,
근데 그때 상처는 사인지 딸 그 일이 너무 괘씸했단 말이야.
음, 음, 음,
속여가지고 우리 이까지 데리고 온 게. 그렇지만 일단 가보자 하고서 왔는데 나는 라오스에서 잡혔댔단 말이야.
음.
그러면 북송될까 봐 겁이 나서 이렇게 하니까 나 딸에 대한 그게 더 원망이 너무 컸단 말이야.
어머,
우리 북송돼서 못 찍겠나 생각에.
어,
그래 왔으니까는 비행기 타고 오는 것도 아무 감각이 없었어 나는. 그래서 비행기에서 내린다니까 내리는가 보다.
어,
그래서 그 인천공항에서 한쪽에다 시안하는데 그게 인천공항 비행장이라는 것도 모르고 들어왔잖아.
음,
나 하나도 모르고 그래서 시키는 대로 따라오고 버스 타면 버스 타고 병원에 가니까 여기서 신체검사하는 뭐다.
어,
우린 건강검진이란 말 모르잖아.
어, 맞아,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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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신체검사를 여기서 하는 뭐다. 건강검진한테서 물어보니까 북한에서 신체검사하는 거나 같다더라. 그래 그렇게 나는 병원에 가봤어. 그게 인천 적십자 병원인지도 몰랐어.
그러니까.
훗날에 알았어.
그러니까 뭐 그렇게 공항이 클 뭐 가볼 거라 생각했겠어요.
아,
<laughs> 어, 어,
비행기 탈 줄은 몰라가지고 나는 비행기를 탄다 해가지고 우리 비행기 탈 일이 있니? 그러니까 나 비행기 타서 비행기 이제 타는데 줄 서서 들어가래 일단 말하지 말고.
어, 어,
그래가지고 줄 서서 들어가는데 앉으라 다 앉았는데 이거 안전벨트 있잖아. 이거 매라더라.
네,
그런데 나는 그게 대합실인 줄 알았어. 비행기 탈 수 있는 기차처럼 대합실이는 뭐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했는데 비행기 이제 출발한다니까 이거 매라니까 그래서 비행기 언제 출발하는 거고 이제 간다니까 그럼 우리 비행기 탈라 안 가는 거고 이게 지금 비행기래.
음, 음, 응, 어, 어,
그럼 우리 들어온 저 복도는 그 들어오는 그 홈처럼 저 복도는 저 복도도 날아나는 거 거기 날아가는 거 하고서 이름 내다봤잖아 내.
응, 음,
그래 비행기라고 타봤어 나.
응, 그죠. 아유, 어,
야, 그러니까 난 너하고 내하고 완전히 진짜 차이가 너무 심하잖아.
맞아요. 네, 응,
너는 외국에서 비행기도 타보고 그래도 외국에서 발전했던 뭐 동남아시아 어느 정도인지 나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그 나라에서 살면서 그런 거 좀 많이 좀 그러니까 의식한 다음에 그러고 왔으니까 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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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눈으로 봤죠. 어, 의식을 하고, 어. 네, 그래서 저는 진짜 살 것 같았어요.
야,
일단 한국에 살 것 같더라고요.
살 것 같다는 소리 너무 좋다.
어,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그냥 진짜 지금 조금 이게 근데 세뇌도 조금 벗겨지고 하니까 처음에 왔을 때는 사실 북한을 입에 담고 제가 막 김정은 이야기 하는 것도 좀 조심스럽고 무서웠거든요.
음, 음, 음. 아, 그랬지.
근데 지금 살짝 이렇게 저는 좀 세뇌가 이제 벗겨지면서 생각이 드는 게 사실 대한민국에서 저희가 이렇게 쌀알에 쌀알을 골라 먹잖아요.
나도 그랬어.
어제도 제가 쌀을 샀는데 막 저희 집은 이렇게 밥을 잘 먹지 않아서 그것도 이제 아이만 주는 밥에 뭐 그냥 좋은 쌀에 그리고 또 막 잡곡 막 좋은 걸로 막 섞어가지고 또 잡곡도 비싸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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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엄마니까.
막 그렇게 섞어서 막 주고 하는데 그거 사면서 제가 생각이 드는 게 야, 같은 하늘에서 사는 그 땅 밑에서 사는 사람들인데 어떻게 이렇게 하늘과 땅 차이일까 사는 게.
음. 아, 꼭 몇백 킬로로 넘겨놓고.
네. 거기 사람들은 매일 쌀 1kg 사는 것 때문에 하루를 살아가고 진짜 그 야채 부식물이라 하잖아요.
야, 아, 그러게. 아,
그 부식물 사겠다고 어디 길거리 나가서 인조고기 막 팔고 뭐 시장에 나가서 장사하고 이렇게 살아가는데 어떻게 여기랑 이렇게 사는 게 정말 하늘과 땅 차일까라는 생각이 계속 들어요, 저는.
아, 야.
계속 어떻게 저런 나라가 존재할까?
아, 그러게 말이야.
그러니까 저는
우리 아들 말마다나 어머니 여기서 우리 집 거지 이거 내빌로 가상에서 찍어보면 4시간도 안 걸립니다. 아, 4시간 조금 더 걸립니다.
어, 음,
이러더라. 난 그 소리 듣고 너무 슬펐잖아. 근데 그 봐라. 너 말처럼 이제 그 몇 시간 그 아래에서 지금 너무 이게 차이가 너무 심하니까나.
음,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진짜 화가 나기 시작해요. 좀 지금부터 화가 나더라고요.
음, 음,
좀 진짜 아, 내가 그래도 나 태어나서 자라왔던 것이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정말 뭐 친구들도 그립고 고향이 그립고 막 부모님도 그리울 때가 많은데 저는 어떻게 저런 나라가 존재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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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직도 지금 저게 말도 안 된다.
아,
그리고 막 틱톡이나 보면은 틱톡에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북한 땅이 이렇게 보이고 할 때면 사실 그게 북한 땅이 조금 일부만 보이는 건데도 야 저렇게 살았구나.
어어어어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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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아직도 개울가에 나와서 빨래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어, 너 몰랐어, 그거는?
저는 평양에 있다 보니까 그냥 네,
아, 옳다. 나 좀 너 자꾸 이 평양이란 생각을 까먹는다. 옳다. 그러니까 모르겠구나, 그런 걸.
네, 그러니까 지방에 농촌동원 한 번씩 나가잖아요.
응,
학생들 그럼 농촌동원 지원 나가서 거기서 이렇게 개울가에서 빨래 해본 적은 있어요. 근데 이게 그냥 지방 사람들은 매일 거기서 하는 거잖아요.
메리지.
겨울에도 이렇게 물동이 같은 거 지고 개울가에 나가고
어, 이거, 어, 지금 그대로야. 지금 변한 게 하나도 없어.
끔찍해요. 저는 보니까 어떻게 이렇게 아직도 사는 사람들이 있지?
응.
끔찍해요. 어떻게 추운 겨울날에 이렇게 이고 개울가에 나가서 빨래를 한다는 게 진짜 말도 안 되잖아요.
아, 야, 많았지, 그런 일이.
그러니까 저는 야, 너무 감사하면서 살아야 되겠구나.
응, 응,
그래서 좀 진짜 최근에는 너무 감사할 줄 아는 뭐 그렇게 감사하면서 사는 것 같아요.
응, 응, 응. 어, 어.
저는 진짜. 음,
그, 이제 빨래 소리랑 나왔으니까 한국 사람들은 옛날에 60년대랑 그때는 그렇게 혹시 지방이랑 나가서 이거 뭐 옛날에 그렇게 손빨래를 하고 이런 시절이 있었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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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북한이 딱 그 시기인데 우리 지금도 압록강 옆에 사람들은 압록강에 얼음을 파고 얼음을 도끼를 까.
아, 음, 음, 음,
그래 겨울에 그 도끼를 잊어버린 집들이 정말 많아. 얼음을 까다 도끼 날에 딱 끊어져서 강에 떨어진 거 물에.
음.
그렇게 하면 그 빨래를 하는데 장갑도 없어서 나는 장갑이 없어서 이제 항상 달박 있잖아.
아.
그 산에서 심는 달박.
음, 음,
거기다 이제 따가운 물 담아. 뜨거운 물 거기다 썽썽 끓는 거 담고 저러다 집에서 비누칠 해가지고 나가서 얼음물에다 이렇게 막 빨다가 손 시리면 그 물에다 손 잠갔다 이렇게 빨았어.
음, 어, 아,
나 여기 오기 전까지도.
야, 아,
그러니까 이봐라. 내가 본 또 같은 북한에서 사는 것도 너는 살던 삶하고 내가 살던 삶이 완전히 다르단 말이야.
어, 어, 음, 음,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들은 왜 북한에서는 어떤 사람들은 잘 살았다는데 어떤 사람들은 못 사는 거고 저 다 거짓말이야 이렇게 말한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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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다음에 우리가 평양을 두루 갈 수 없잖아.
음, 맞, 음, 음,
너너도 지방에 나오는 게 우리 양강도 오기 힘들다. 왜? 우리 양강도 국경 통행증이란 거 있어.
음, 음, 음,
파란 줄이 감고 그거 떼지 않고는 우리 양강도의 국경에 못 들어와.
음, 음,
근데 우리가 평양을 어떻게 가네? 그러니까 너는 파란 그걸 하나도 모른단 말이야.
음, 음,
야, 근데 너가 그렇게 해서 잘 살고 온 것도 대한민국에 와서 이렇게 지금 생각하는 게 이런데 우리처럼 짐승처럼 살다 온 사람들은 그 느낌이 또 어떡하게 생각해봐.
음. 그쵸. 그러니까 저도 쌀은 뭐 그래도 먹었어요.
응,
근데 저는 진짜 지방 사람들이 쌀도 쌀밥도 진짜 먹기 힘들었다 이렇게 하잖아요.
응, 응, 응.
그런 거 들으면 신기하거든요. 저도 신기한데, 근데 저도 생각해 보면은 진짜 그랬거든요.
아니, 북한 사람이 신기하다니까, 나, 야.
저희 엄마도 쌀을 그냥 뭐 겉간에다가 가득 채워서 먹은 게 아니라 쌀 1kg, 2kg 사서 먹었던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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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내 새끼들한테 흰쌀밥 먹이겠다고 나가서 뭐 계란 팔고 하면서 이렇게 1kg 이렇게 2kg 사서 먹이고 막 거기도 진짜 막 먹고 싶다고 막 매달리면은 진짜 엄마가 없는 살림에 내일 쌀 살 돈 없는데 어떡하지 하면서 거기 사다가 좀 먹여주고 막 그렇게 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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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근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저 바나나 지금 저도 집에 여기도 지금 바나나 있는데 저 집에서 바나나가 이렇게 시커매질 때면 계속 북한 생각나요.
응,
저 바나나 <laughs> 나 집에서 길거리 거리 지나가다 과일 매장 있으면 한 개도 못 사 먹었는데 라는 생각 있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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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여기 시커매지고 있잖아요.
이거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laughs> 이거 왜 가슴 아프거든요.
응, 응, 응.
저게 하나를 사 먹겠다고 길거리 지나가다 보면 한 개에 500원에 팔고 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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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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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500원, 지금은 뭐 가격 올라 1,000원, 2,000원에도 파는데 한 개. 저거 한 개도 못 먹어서 진짜 손가락 빨면서 옆으로 지나가고 했는데 집에서 보면은 저 바나나가 시커매지는 거 보면서
야, 너는 그래도 그 행복한 거 지금 행복한 역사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구나. 우리는 바나나가 없어.
어.
농촌인데 바나나가 장마당에 파는 거 있어. 중국에서 밀수해서 온 거. 그러니까 이 바나나가 너무 먹고 싶은데 바나나 못 먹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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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나가면서 바나나 먹고 싶다는 생각도 못 하고 있어.
음, 응,
바나나를 내가 밀수하면서 우리 애들이 우리 동네에서 아마 제일 먼저 먹었을 거야, 바나나를.
어,
근데 바나나를 이렇게 밀수해서 가만가만 이제 대방집에서 브로커들이 이제 바나나 줘.
응,
애들 갖다 주라. 그럼 그거 갖고 와서 넘어와.
음, 음, 음,
압록강 넘어와서 그 바나나를 먹고 바나나를 먹다 그 바나나 껍데기를 들킬까봐 그거 먹다 들키거나 밖에서 잘못 버리기만 하면 나는 무조건 요시 차리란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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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감시하고 있단 말이야. 원래 밀수꾼이 됐으니까. 그래서 바나나를 먹고는 저 바나나 껍데기를 어쩐 줄 알아?
음, 음,
부엌 아궁이다 해서 불 태우는데 그런 진짜 아픈 일이 있다.
어. 아유,
그리고 바나나를 겨울에 지금 들여왔는데 바나나 얼기만 하면 새까매지잖아. 근데 모르고 모이 오면 가태가 둘이 채소 들킬까봐 집에 단골 있잖아요.
맞아요. 예, 예, 예.
지붕 요 짬이 있는데 거기다 올려놨는데 그 다음날에 바나나가 없어진 거야.
쥐가 가져간 거예요.
아니 바나나 없고 가지가 있단 말이야.
<laughs> 어, 어, 아.
가지. <laughs> 얼어서 새까맣게 됐는데 있잖아. 야, 이 썩 어느 썩 개새끼 남이 바나나를 훔쳐가고 여기다 가지를 갖다 놨다고.
아, 가지?
가지를 가져다 놨다고. 그 바나나가 얼어서 새까맣게 돼서 지금 그대로인데 정말 가지 같더라.
어.
근데 몰랐으니까 내가.
아,
그런 지금은 웃으며 이야기하지만 그런 아픈 일이 있었어.
그쵸.
야, 너는 근데 그 바나나를 지나가면 그 500원이라도 그 먹고 파서 그거 싸야 되겠다고 싸면 그 생각했던 자체가 이봐라.
그러니까. 어.
지방하고 수도하고 얼마나 다르냐.
그 못 사 먹었죠? 못 사 먹었죠. 그래서 500원이 없으니까.
야, 야,
예, 그게 참, 그게 생각이 이제 나른데, 저런 게 집에 바나나 사면 금방 꺼먹게 되잖아요, 저렇게.
어, 어.
그러니까 저런 거 보면서, 야, 저거 바나나 북한에서는 저거 길 지나가다 사 먹고 싶어도 돈이 없어서 못 사 먹었는데, 막 그런 생각도 하고, 진짜 정말 또 이렇게 진짜 막 여기서 막 이렇게 꼬이꼬이 돈 모아서 막 그냥 뭐 집은 못 사도 정말 잘 살고 있잖아요.
아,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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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막 월세 살아도 먹을 게 얼마나 많아요.
응, 응, 응.
예, 그런 거 보니까 저는 매일 이렇게 좀 너무 감사하며 살고 있어요, 진짜.
그래, 응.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북한은 아직도 저런 나라에 살고 있는데.
야, 아유, 그러게, 응, 응.
음,
그러니까 평양에서 사실은 요즘에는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이라 안 하고 평양공화국이라 그러잖아.
음,
평양을 모두 위주해서 돌아간다, 어쩐다 하는데 우리는 평양에 대해서 너무나도 모르잖아.
음, 음,
그저 평양에는 일단 못 들어간다.
음,
뭐 평양이라 하면은 그저 누구나 정말 평양 안에는 정말 핵심 인물들만 사는 거.
음, 음, 음.
평양 안에 또 시민증이란 것도 있지.
맞아요, 맞아요.
평양 시민증이란 거 있다 했잖아. 그러니까 그런 것만 생각하니까 우리가 상상한 평양은 정말 저 멀리 아득하단 말이야.
음, 음,
근데 평양에서 보는 지방 사람들은 또 어떡하게?
음.
근데 너네도 모르잖아.
일단 잘 알지는 못해도 뭐 그냥 평양에 사는 사람들 일단 지방에 가서 안 살겠다는 건 확고하죠.
응.
지방 가면 그냥 죽는다 생각하는 거예요. 응.
옛날에 우리인데 평양 소개민들이 정말 많이 왔대서 한 번 있잖아.
음, 음,
무슨 겁날 붙어서 평양하고 완전 우라카이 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우리 농촌에 몽땅 와서 거기 뭐 소주 대호주라는데 완전 큰 임산 있어.
음, 어, 응, 응, 음,
옛날 일제 때부터 있던 그 협궤 열차도 그대로 있고 거기를 지금 사람들 오는데 있잖아. 빵통으로 그 소개민들로 역전에다 불이 하나인데 야 사람들이 울매불매 장난이 아니더라.
음,
근데 그 사람들이 너무 짐이 많은 거야.
음,
이삿짐들이 경장하더라.
어,
한 집이 있잖아. 그 기차 빵통에 몇 집이 식구 안 됐잖아.
어,
이렇게 쌓여놓고 밤에 거기서 부들부들 떨면서 겨울에 왔는데 이렇게 막 떨매는데 나는 그 사람들이 너무 부러운 거야.
음, 음,
그 사람들은 분해서 막 우는데 저 사람들은 평양 사람들구나.
음, 음,
짐도 우리도 보지 못한 이상한 거 너무 많은 거야.
음, 음, 음,
별나별난 거. 난 그거 보고 정말 놀랐댔다.
근데 그 사람들은 그 평양에서 오지 않다고 오지 않자고 그렇게 바라가다가 지금 온대.
음, 음, 그쵸.
근데 어떤 사람들이 된 줄 알아? 장성택이 그 총살 당하고 그때 그 연루된 사람들이 됐단 말이야.
음, 아, 음,
사돈의 팔촌인 게라 진짜 알지도 못하는 자긴 장성택이란 건 누군지도 모른대.
맞아요.
그런 사람들이 그거 얽혀가지고 이렇게 오는데 너무 그 사람들은 분통이 돼서 이런데 저는 그게 너무 부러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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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평양 사람들이라 해가지고 있잖아. 그런 일이 있다 하나 우린데 평양 사람들 정말 많이 왔어.
그쵸. 그쵸. 맞아요. 이게 저도 뭐 탈북 안 했으면은 해산 분들 못 만나죠.
야, 그치?
만나볼 일이 없죠. 저도 사투리, 해산 사투리 처음 들어봤어요. 저는.
<laughs> 그래?
저는 대한민국에 와서 <laughs> 사투리 진짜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처음 들어봤어요, 진짜.
어어어.
네.
야, 그러니까 너 여기 오기 전에 이만갑이란 거 보고서리 아 이게 사투리 이렇게 너무 심하니까 아, 이게 진짜 이거 재담하는 겐가 이렇게 생각했다는데 어
맞아요. 만다 만다 생각했고, 저는 진짜 내가 탈북하게 되면은, 정말 드물다 생각했고, 탈북하게 되면은 나 같은 사람이 없겠구나라는 생각할 만큼 가게 되면은 북한 사람이 많이 없겠다라는 생각을 했죠, 진짜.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네.
그런데 이민 수용소바가 깜짝 놀랐잖아. 나. 사람이 그 몇백 명 다 북한에 한국 가는 사람 져서 아니 이 사람들이 왜 남조선에 가지 못해 이 난리인가 이렇게 생각했다.
네. 음.
이야,
저도요. 그래서 저도 막 국정원에 들어갔는데 뭐 다른 사람들이 있는데 어떤 언니는 막 중국 여권 가지고 들어왔고 어떤 사람은 뭐 러시아 여권 가지고 들어오고 한 거예요.
음,
근데 전 그거 보고 신기했어요. 어떻게 중국 여권을 가지고 들어오지? 막 신기하고 진짜 많더라고요.
어,
막 이렇게 들어가면 막 알려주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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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국정원에서 너 뭐 이렇게 해야 되고 저렇게 진짜 신기하고 깜짝 놀랐어요. 저는 들어가가지고 북한에서 오셨어요? 막 이러고 신기해서.
야, 나도 놀랐어. 나 사람이 그렇게 많을 줄은 모르고 한국에서 다 너무나도 잘하는 거야.
네.
나는 하나도 모르고 들어왔는데.
어,
그러니까 나는 더 신기하고 국정원에서랑 들어가서 다 나는 사투리.
음,
나 지금도 완전 사투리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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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이만갑에서 말하잖아. 내 사투리 송죽엄마처럼 사투리 쓰는 게 없다고. 그 원조 필요 주는 거 여기는 벌편이라잖아.
음, 음,
국정원에서 벌편 주는데 벌편을 가지고 뭐다. 난 왜 벌편이란 거 안 주는가? 그거 또 받아놓고 서 있잖아.
네,
나 그래서 야, 난 왜 벌편을 안 주냐? 벌편이란 게 뭐야? 그러니까 언니 이거 원조필.
음,
한나도 사투리 이 외래어들을 몰라가지고 나 그렇게 고생하고 했는데 지금 생각하면 그래도 딸을 요감에 막 미친갈라 죽일 갈라 요감에 이 땅에 왔지만은 그 딸 덕에 그 사이 덕에 와서 여기 와서 이렇게 사니까 나도 진짜 너처럼 매일매일 정말 열심히 살아야 되겠구나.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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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좋은 땅에서 내가 정말 정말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지금은 아, 내 여기서 정말 오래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하지만 정말 매일매일 감사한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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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화장실에 들어가도 감사하고 그 이거 그 뭐랄까나 그 비데 있잖아.
음, 응, 응, 응,
화장실에 들어가고 비데를 스위치 눌러도 진짜 감사하고 있잖아.
맞아.
정말 매일매일 감사한 일만 가득하던데 내가 농촌에서 살면서 정말 매일매일 대한민국의 일에 이렇게 감사한데 평양에서 온 사람이 대한민국에 대해서 정말 나도 이렇게 감사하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또 좀 뭐랄까 좀 생각이 좀 더 깊어진다 할까 이렇게 되네.
응, 응, 네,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저도 사실 진짜 북한은 그냥 내가 살아왔던 것이기 때문에 영원하지 말자 이렇게 생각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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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진짜 저는 이렇게 틱톡에서 알고리즘에 뜨고 하니까 또 안 볼래 안 볼 수가 그러니까 이게 욕이 나가요.
음. 어, 어, 아, 나도 매일 보잖아.
그러니까 정말 화가 나고 보면서 화가 나는 게 어떻게 너희 같은 나라가 있냐 이런 생각이 들고 아직도 저희 부모님도 거기 계시고 하니까 이제 보면서 이제 눈물 나죠. 아, 진짜 이런 나라가 어떻게 이건 아직까지 존재할까? 없어야 되는데 그런 생각과 진짜 힘들 때도 있죠. 저도 이제 살다 보니까 저 뭐 섭쳐놓을 때도 없고 가족도 없고 하니까 뭐 사실 이게 진짜 힘들고 이렇게 막 한 달 동안 내가 이렇게 수익금이 생기고 하면은 뭐 월세 나가고 뭐 관리비 나가고 이것저것 나가고 하면은 사실상 남는 게 없어요.
아, 그치.
그러면 제가 막 이렇게 허무할 때가 있거든요. 내가 이번 달에 나 분명히 돈 많이 벌었던 것 같은데 이 돈이 다 어디 갔어? 이런 생각 들 때도 있고 뭐 월세 내고 하니까 정말 허무할 때가 있거든요. 뭐 먹고 살고 잘 먹고 하니까 또 다 선이 없고 근데 그런 거 생각하면 하면은 정말 또 어이가 없다가도 돌아서면은 그래 내가 지금 얼마나 또 잘 먹고 잘 살고 있냐 이런 생각.
아, 그렇지. 응.
예, 그러니까 정말 너무 이게 감사할 줄 또 모르면 또 안 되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정말 그 하나하나 감사하면서 또 살고 그런 것에 좀 위안을 받으면서 진짜 잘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아유, 아유.
음, 음,
아유, 나 오늘 이렇게 또 서한데서 좋은 이야기도 많이 듣고 내가 모르던 그 평양에 대한 것도 난 내가 모르던 것보다 더 평양 사람들이 아, 이런 생활을 했구나. 또 평양 사람들도 이런 거 부러워하고 이런 것도 또 이랬구나 하는 거 모르는 걸 알게 돼서 저 오늘 너무너무 좋았고 그 오늘 또 저희 방송에 이렇게 와가지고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해준 서한대 고맙고 감사한 마음을 느끼면서 오늘 인사는 제 방송에서 항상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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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아유. <laughs> 음.
제가 마지막 인사를 하는 것보다 초대한 손님이 마지막 인사를 나는 해.
아, 그래요?
그러니까 마지막 인사는 소아의 말 한마디, 인사말 한마디로 끝마치겠습니다.
<laughs> 네. 음. 아, 네. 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우리 여기 구독자님들도 항상 건강하시고, 또 환절기잖아요. 또 감기도 조심하시고, 또 진짜 첫째도 둘째도 또 건강이라고 생각 들어요. 그래서 많이 건강하시고, 올 한 해도 함께 또, 송죽 어머니랑 올 한 해 구독자님들 함께 행복하게.
아유.